근데 나는 망했다면 망했단 건데 잘 됐으면 계속 했겠지.
음.
그지?
울어요 지금?
어.
제이야스 형을 데리고 오네. 오늘 진짜 몸이 좀 안 좋아가지고 텐션이 안 나오는데 형이 텐션 어차피 이끌어줘요.
존나 코로나인데 지금?
아, 코로나 아니라고. 아, 좀 멀리 떨어져 있지 마요. 왜 떨어지는 건데 나한테.
아프다며.
아, 아프긴 아파요. 몸살이야 그냥. 뭔 얘기예요?
기도하고 시작하자.
아, 기도를 갑자기 왜 해?
뒤에 계시 주기도문?
아, 기도합시다.
펠릭스 해봐. 펠릭스.
아, 됐고. <laughs> 형 얘기 다 아니까 사람들이 솔직히.
왜 불렀어? 왜 불렀어?
아, 그냥 불렀죠 형.
기도하고 시작하자.
뭔 얘기하면 좋을까? 나는 형 보면서 되게 몇 가지 느꼈던 거 있는데 그냥 갑자기 얘기할게.
어. 갑자기?
갑자기 솔직히 얘기해서 형 완전 일 세대고 일 세대 중에서도 사실은 아, 그래 뭐 일 세대라 말하는 거 웃기고 아, 뭐 그냥 그렇게 얘기하니까 어떻게 보면 형 이, 이런 스트리트 패션이라고 해야 되나?
어, 갑자기 해봐. 어. 뭐 일 세대야. 일 세대가 있어. 세대 구분하는 거야 지금? 어.
그런 형이 저한테요?
아, 반말해야 돼 근데? 어.
기본적으로 반말하는 채널이에요.
아, 오케이.
형이 저보다 먼저 시작했지만 오래 한 사람들 중에서 음. 사회적 성공이라고 해야 되나?
응.
그걸 이룬 사람도 있고 못 이룬 사람도 있지만 음, 어떻게 보면은 뭐 형이 아직 못 이뤘다고 내가 얘기하기는 좀 애매하고
음, 그치. 못, 못 잃었다보다 실패했지.
어, 실패. 그래, 실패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아무튼 뭐 과정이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어.
그렇긴 한데 뭔가 그런 거를 봤을 때 다른 친구들, 성공한 친구들 되게 많잖아요.
응, 많지.
근데 현실적인 타격 같은 거, 현타가 온 적은 없어요?
타격, 아, 휴먼트리 망해서?
어. 그, 그것도 휴먼트리도 지금 한 삼 년, 사 년 됐나 벌써?
망한 지?
어.
아니야, 이천십오 년에 문 닫았나?
벌써?
어, 오 년 됐지. 아, 이천십육 년에 닫았나?
벌써 오 년 됐어요?
십오 년에 닫았나? 뭐 그쯤 됐나?
아무튼 그쯤.
한 오 년 됐나 보다.
네.
근데 나는 망했다면 망했단 건데 잘 됐으면 계속 했겠지.
음. 울어요? 아, 우는 것 같은데?
근데 이거 진, 진지하게 하는 거야?
아, 갑자기 그냥 진지한 것도 있고 재밌는 것도 있고 하는데 나는, 아, 난 진짜 궁금한 거야.
아, 그래?
왜냐면 나도 그렇지만 나 같은 시, 어, 아, 나 같은 시기에 했던 친구들 잘 된 애들도 있고 안 된 애들도 있고 뭐 그렇지만 나는 사실 잘 돼가고 있는 과정에서 다시 왔으니까, 잘 되려고 하는 과정 속에 다시 들어왔으니까
뭐였지 질문이? 아, 현타가 언제 없냐? 뭐 그런 거? 그치. 너 크래커는 안 돼서 그만한 거야? 아니면?
그거는 뭐 여러 가지 상황이 있는데
아니, 나는 이제 휴먼트리 문 닫은 후로는 되게 자유로워졌어. 내 생각이나 이런 게.
음, 음, 음.
근데 문 닫기 한 이 년 정도 전까지도 좀 힘들었어.
아, 힘들었지. 어, 그건 나 다큐에서 봤어요.
어.
나 극장에서 봤잖아, 그거 거기서.
아, 그러니까 끝이야. 그게
그게 끝인데 그냥 그때 같이 하던 친구들 잘 된 사람들 보면 어떤 생각 들어요?
같이 했던 친구들 잘 된 생각. 어, 그들은 잘 된 이유가 있지.
응.
아, 그냥 걔는 잘 된 이유가 있고 나는 이런 이유가 있을까?
어,
그게 끝.
어, 그게 끝인 것 같고, 내가 나만의 방식으로 했었을 거 아니야.
음,
근데 내가 뭔가 잘 되거나 성공하려면 또 다른 길을 갔겠지.
음,
근데 그거 일단 나는 그런 걸 잘 못, 모르고, 뭐 지금도 마찬가지겠지만 내가 좋아하는 거 하는 사람이니까, 뭐 너도 마찬가지일 거고.
음.
근데,
근데 형은 그 실패를 바탕으로 깨달은 게 있어요, 혹시?
아, 사실 없어. 그리고 내가 만약 다시 휴먼트리 같은 걸 하잖아?
응,
내가 뭔가 사업을 하거나 내가 뭔가 내 걸 하면은 난 더 타이트하게 할 것 같아.
응. 타이트하게가 뭔 소리야? 더 하고 싶은 것만?
아니, 타이트하게, 어, 더 하고 싶은 것만 정말 나 혼자.
혼자서?
뭐 직원 하나 없이.
아, 난 그건 뭔 소린지 알겠어.
어, 그렇게 하면, 그러니까 휴먼트리도 나한테는 컸던 것 같아, 너무. 휴먼트리 자체가.
나 근데 그때 옛날에 그 얘기 들었었는데.
뭐, 어.
사실 휴먼트리는 돈을 많이 못 벌었는데, 어, 갈 곳 없는 사람들을 다 불러서 형이 용돈을 줬다.
돈 존나 못 벌었지. 아, 그렇게 느꼈을 수도 있어, 직원들은.
어, 어, 어.
왜냐면은,
사실 그만큼의 사람들이 필요한 회사가 아니었거든, 내가 봐도.
어, 당연하지. 어, 나, 내가 지금 생각해도 그런 거고, 사실 휴먼트리를 하면서 정말 잘 될 수도 있었거든?
어. 왜, 왜,
비에이가 처음에 뭐, 막 줄, 뭐 뮤지컬도 잘 됐는데 비에이 막 줄 서서 사고 하루아침에 백 개 만들면 막 품절되고 이런 적이 있었어.
B랑 미시카, 미시카 이런 거 할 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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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지금 생각하면 말이 안 되는 그런 거였는데, 내가 생각하기에. 지금 시대에선. 내가 다시 그런 거 한다면은 하루아침에 백 개 다 팔고 이런 게 좀 힘들잖아, 현실적으로.
음.
줄 서서.
하루에 백 개 파기 힘들어요?
지금은 제가 하면 힘들 것 같아요, 저는.
그러니까 지금은
지금 시장은 그때, 지금은 뭐 만약 무신사 입점해서 뭐 백 개 판다 이런 건 가능할 수 있는데, 제가 휴먼트리에서 하면서 이제 뭐 내일 발매한다, 휴먼트리에서만.
가능하지.
왜냐면 우리 유통을 안 했으니까 비에이 같은 거 처음에.
응, 응.
그러면 애들이 막 줄 쓴 거야, 아침에 오면은.
봤어, 봤어.
그럼 줄 서 있고 그날 백 개 만든 걸 다 팔고 이런 식의 시기가 있었지.
그러니까 그때는 지금처럼 이 스트리트 씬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씬도 많고 이런 시장 자체가 크지가 않았어.
어, 브랜드가 정말 다섯, 열 개도 안 됐을걸?
맞아.
도, 그런 한국 브랜드는?
맞아.
음,
맵스 처음 나오고 뭐 크래커 처음 나왔을 때 스트리트 브랜드라고 할 수 있는 게 정말 열 개도 안 됐어. 열 개가 뭐야?
맞아, 맞아. 근데 지금은 뭐, 음, 어, 더 될 것 같은데.
한 삼천 개 되지 않아? 삼, 사천 개 될 거야. 어.
아무튼 근데 그래서 이제 만약 그때 뭔가 이제 만약 백, 요즘 같으면 만약 그 하루에 백 개 다 팔면 뭐 어떻게 하겠어? reorder 존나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근데 우리는 그런 걸 몰랐단 말이야. 그런 시스템도 몰랐고
그 사람들 그렇게 한 대여섯 명 있는데 거기서 왜 reorder 해야 되라고 말하는 사람이 왜 한 명도 없었을까?
그런 인식이 없었어, 자체. 우리 모두가 그냥 오, 백 개 만들자 해서 만들어서 이거 다 팔았어. 오, 다 팔았다. 이제 다음에 뭐 만들까? 이런 느낌이었지. 오, 이거 또 만들어야겠다. 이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 거야.
아,
해본 적이 없어. 왠지 모르겠지만.
근데 사실 그 거미다 거미.
근데 그게 또 당연했던 것 같고, 그 당시에는.
근데 백 개 팔고 그냥 딱 끝내버리는 게 멋있다라고 생각을 한 거지.
어. 아, 그거 마저 멋있다고 생각하는 것조차 없었던 것 같아. 그냥 백 개를 또 reorder 할 생각을 못 했던 것 같아.
왜 못하지 그거를?
그때는 그렇게 하는 사람이 <laughs> 없었던 것 같은데? 뭐 브랜드도 없었겠지만.
그리고 뭔가 어, 뭐 한정판 뭐 그런 느낌은 아니었던 것 같아, 내 생각엔. 그냥 아 이거 잘 팔았네. 와 씨, 다음에 뭐 만들지 또? <laughs> 잘 팔게 뭐 이런 느낌이었던 거지. 와 이거 잘 팔았으니까 또 만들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아예 못했던 것 같아, 그리고.
형이 휴먼트리 그만두고 되게 뭐 자유로웠다고 얘기를 했는데 자유로운 게 이제 책임질 사람이 없어서?
음, 그치. 아 그런 것도 여러 가지가 있지. 한 이 년, 휴먼트리 문 닫기 한 이 년? 일, 이 년 전까지는 내가 이제 되게 힘들었거든?
왜?
안 팔리니까 뭘 만들어도 잘 안 되고.
근데 안 팔리는데 잘 팔리게 만들어 볼 생각은 안 했어요?
그게 사실 어렵잖아. 잘 팔리는 걸 어, 어떻게 알아?
어렵죠. 어렵죠. 어려운데 일단 사람들이 대여섯 명 있으니까.
근데 뭐 나름대로는 했겠지.
어,
아, 야, 뭐 어떻게 하면 잘 팔 수 있을까?
어.
했는데 뭔가 근본적으로 그런 attitude가 틀렸던 것 같아, 휴먼트리는. 막, 아, 이거 존나 애들이 이거 좋아하니까 이거 존나 만들어서 팔아야겠다 이런 느낌보다는 아, 내가 이거 존나 좋아하는데
거기서 내가 봤을 때 형 같은 사람이 팔 수 있게 만들어줄 사람이었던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그 형은 약간 현실적인 사람이잖아.
아, 그렇진 않을 거야.
그렇지도 않아?
왜냐면은 내 생각에는 이건 바이브였어. 휴먼트리 안에 들어오잖아? 그 어떤 특정한 바이브 때문에 직원, 뭐 직원이라면 직원들이겠지만 그런 계산적인 생각을 잘 안 하는 분위기였던 것 같아.
아, 하려는 사람도 들어가면서 못하게 되는 것 같아.
마- 어, 그럴 수도 있어.
어,
정말 내가 계산적인 사람 막 뭐 calculating 하는 사람인데 들어와서 이렇게 막 뭔가 이 휴먼트리 분위기에서 일을 하다 보면은 그런 거 별로 신경 안 쓰면서 일했던 회사이기 때문에 그렇게 됐던 것 같은데 진짜 바이브를 무시 못하니까.
음. 그, 그때보다 지금 나이를 조금 더 먹고 나서 예, 돌이켜 보니까 돈이 중요해요?
나이 많이 먹었지 지금. 어. 내가 돌이켜봤을 때 돈은 중요한데 그래서 내가 말한 게 내가 만약 휴먼트리 같은 걸 지금 다시 하면은 어, 정말 타이트하게 혼자 하겠어 그냥.
예, 음.
혼자 정말 좋아하는 걸 그냥 만들겠어. 만들어서 망해도 그냥 내가 내일 문 닫아도 전혀 지장이 없고 이상하지 않게.
지장이 없는? 그러니까 난 궁금한 거야. 돈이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면서 어찌됐건 또
근데 돈이 막 내가 막 존나 많이 필요한 건 아니잖아.
존나 많이란 기준은 사람마다 다르니까.
그렇지. 애매하다 말하기가. 근데 이제 내가 뭐 가족도 있고 하다 보니까 생활비가 필요하잖아. 그런 것들은 필요한데 돈
그래도 형은 아직 그런 거 하고 싶다는 생각이 있나 보네.
근데 지금 뭘 하고 싶은지 모르겠어. 내가 좋아하는 건 분명히 있는데
좋아하는 게 뭔데? 난 그거는 난 없고, 어, 없다기보단 지금 난 잘 좀 헷갈리거든.
너가 너가 좋아하는 게 뭐지?
응. 아, 나는 옷을 좋아하긴 하는데 확실히
나는 확실히 옛날부터 느꼈지만 휴먼트리 할 때도 그랬지만 옷을 존나 좋아하거나 잘 알지 못하는 사람이야.
형은 뭘 좋아해?
나는 그냥
러시아 애들한테 맞는 거?
나는 특정한 감성을 좋아하는 것 같아.
좋아하는 거는
나는 특정한 감성을 어? 갑자기 공경했어?
아 그냥
갑자기 그 카테고리라고 하면 카테고리인데 어떤 그런 내가 생각하는 특정한 감성적인 카테고리가 있어. 그거를 그 카테고리 그 감성 그걸 좋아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그게 아니야. 내가 봤을 때 형은 그냥 끝까지 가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
어. 뭘 끝까지 가.
그러니까 좋아하는 게 그냥 digging인 것 같아. 내가 뭐 예를 들어서 뭐 선풍기를 좋아했어.
음,
뜬금없이. 선풍기 앞에 있으니까. 그러면 선풍기의 원류까지 가는 거야.
음. 아, 그럴 수 있지.
그러니까 그냥 끝까지 파고 그거 사고 구경하고.
어. 근데 그건 사람마다 똑같을 것 같은데? 너도 뭐 이거 좋아하면 이거 존나 파보지 않아?
아니.
이거 뭔가, 이거 뭐, 이건 뭐야, 이건 뭐야.
근데 나도 나도 그런 성향인데 안 그런 사람들도 되게 많아요.
근데 보통 남자들은 그런 성향을 가졌다고 봐, 나는. 기본적으로. 근데 그걸 아직 못 찾았다거나, 응, 기본적으로 있다고 봐, 남자들은.
약간 오타쿠적인 성향은? 아, 아니 내가 요번에 이사하면서 느낀 건데 이삿짐 아저씨, 아니 저, 저는 모으죠.
너 이런 거 막 모으잖아.
성모상
왜 모아? 좋아하니까 모으는 거 아니야?
좋아하죠. 근데 들어봐요 좀.
어.
이사하면서 느낀 건데 난 남자치고는 짐이 되게 많다는 거야, 이삿짐 아저씨가. 일단은 떼기가 진짜 많대.
나, 나 존나 많아. 나 존나 많아.
형도 많잖아요.
어.
근데 어, 남자들은 보통 짐이 없어요. 이랬더니 남자들은 정말 일 점 오 톤 트럭 반절 정도만 채우고 간대. 그렇게 뭔가 뭔가를 모은다거나 수집한다거나 이런 것들이 의외로 없고 어, 그냥 생활에 필요한 최소한의 것들만 남자들은 갖고 다닌다는 거야.
응, 응, 응. 음. 아, 근데 그런 남자들도 우리는 사잖아.
음, 음, 음.
피지컬적인 거를.
음,
근데 그런 사람들도 뭐 사거나 모으지 않더라도 뭔가 자기만의 좋아하는 거를 빠지는 게 있을 거야. 예를 들면 뭐 게임을 한다든지.
음. 어, 게임하면 또 게임 연락 사야지.
게임은 그냥 할 수 있잖아, 안 사고. 요즘은 뭐 아니면 뭐 뭐 영화 영화를 존나 digging 한다든지 뭐 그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남자들은 있는 것 같아.
아, 게임을 안 해서 모르겠어. 뭐 팩? 어, 음, 아, 그런 쪽으로 컨텐츠적으로
아니 그 가- 뭐라 그러지? 성향? 남자들의 성향? 그러니까 여자들보다 훨씬 digging하거나 딥하다고 난 생각을 해. 하나 관심을 가지면.
뭐, 뭐 그렇긴 하죠. 그건 확실해요.
그래서 난 남자들은 모두가 그런 기질이 있다고 보는데 이제 나는 좀 그런 거를 확실히 뭐 피지컬적으로 너처럼 사고 모으고 더 딥하게 digging해서 연구하고 뭐 이런 느낌까지 가는 거지.
음. 형이 근래에 약간 행복을 느끼는 포인트는 뭐예요?
요즘?
예. 가족?
어, 가족도 중요하고 뭐, 사실 내가 그 휴먼트리 문 닫고 막 은퇴했다고 막 그러고 다녔거든 사람들한테.
응. 알아, 알아, 봤어요.
근데 나는 실질적으로 진짜 은퇴를 하고 싶었어 일찍.
음.
내가 남들보다 좀 일찍 사업을 시작한 것도 있거든.
음.
나는 음,
근데 은퇴라는 의미는 일 안 해도 먹고 살 수 있는 게 은퇴잖아.
그게 은퇴지.
응.
근데 나는 일을 아무것도 안 하고 싶었어.
근데 도, 어떻게 먹고 살아? 형은 조퇴 아니에요? 조퇴?
지금 은퇴를 뭐 어쨌든 그런 은퇴 그래서 나 스- 휴먼트리 문 닫고 스스로 막 은퇴했다고 스스로 저걸 한 거야. 세뇌라고 하면 세뇌? 어?
어, 음, 음, 음,
아, 나 은퇴한 사람이야. 약간 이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약간 나 스스로 되게 최면을 걸었던 것 같아.
음, 음,
그래서 그런 바이브가 지금까지 왔거든.
음,
아, 나 은퇴한 사람이구나. 뭔가 집에서 놀고 막 어? 그러고 살았단 말이야. 진짜 막 되게 루즈하게.
아, 형수는 뭐라고 안 그랬어요?
응, 좋아해. 집에서 노는 거. 그 스투시 내가 휴먼트리 끝나고 스투시 일했잖아.
와, 진짜 희한하다. 어, 아,
근데 스투시도 좀 되게 운 좋게 그렇게 할 수 있는 일이었어. 왜냐면 나 혼자 일을 하니까 그냥 컴퓨터 하나 놓고 그 내가 언제 어디서든 되게 편하게 일을 할 수 있는 포지션이었기 때문에 정말 나 은퇴한 느낌으로 정말 그때 뭐 코로나도 없었지만 코로나 없던 시대인데 삼, 사 개월 동안 동네에 서울에 안 나오고 나 일산 사니까 동네만 있고 정말 동네 뭐 일 킬로미터 반경 막 그런 데만 있고 마트만 가고 막 그런 데서 되게 은퇴 생활처럼 살았던 것 같아.
아, 그치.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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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존나 행복했어.
아, 형을, 형- 그거였다, 질문.
그런 그, 그 은퇴를 나는 모두가 빨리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
요즘에 형의 행복 포인트는 뭐냐? 응. 아니, 빨리 하고 싶은데 돈 없어서 못 하는 거잖아, 다들. 누군 은퇴하고 싶지 않아? 아니, 자기 지, 에, 기본적으로 이게 의식주가 해결이 되면 다 은퇴를 하겠지. 다 놀고 싶지. 저도 집에 누워가지고 하루만 쉬는 게 요즘 그건데. 근데 뭔가, 모르겠어. 뭔가 이상한 묘한 불안감이 항상 나를 잠식하니까.
그렇죠. 나도 계속 있고,
근데 형은 되게 여유로워 보여가지고 나는 항상. 이 형 바이브가 너무 여유로우니까.
어, 그게, 그게 그거야. 내 멘탈적인 최면이었던 것 같고, 지금도 그렇고. 근데 난
아, 실제로 여유롭지 않은데 그냥 주문을 건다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지, 남들이 볼 때는. 저 사람 저 돈도 없는데 뭐 어떻게 저러고 살아가는데. 난 되게 마음이 여유로운 것 같아. 지금도 그렇고. 휴먼트리 할 때도 그랬고. 사실 내 생각에 만약 너였거나 다른 사람이었는데 휴먼트리 오너였어.
응, 응,
근데 그런 상황이 왔어.
응, 응.
문 닫아야 되는 막. 그럼 진짜 공황 왔을 수도 있을걸?
왔을 수도 있지, 당연히.
어. 나는 그런 거에 비해서 막 직원들이 이상해할 정도로 조용,
근데 다들 그랬어. 그때 애들이 형 무슨 꿍꿍이 하고 있다고.
어, 꿍꿍이 하진 않았는데 난 항상 여유가 있었어. 마음적으로. <laughs> 지금, 지금도 그렇고.
잠깐만 끊어갈까요? 어.
어, 끊어봐.